여러분, 살면서 친구에게 뒤통수 맞아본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지금 제 기분이 어떤지 아시나요? 제가 그래도 그동안 호의를 가지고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갑자기 제 뒤통수를 때리더니 평소에 저 괴롭히던 일진에게 가서 알랑방구 끼고 있는 기분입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요? 한국과 베트남, 일본과의 관계를 인생사에 빗대어 비유해봤습니다. 베트남 현지에서는 아낌없이 투자하며 일자리와 경제성장에 도움을 주던 삼성전자의 불매운동이 벌어지고 있고, 베트남 기업이 일본 최대 경제단체 연합회 게이단렌에 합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 진짜 이 사람들 안 되겠네요. 혐한이다 뭐다 해도 우리 기업이랑 정부에서 기부까지 해가며 얼르고 달래면 관계가 그나마 괜찮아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 돌아가는 거 보니까 이 인간들 글렀습니다. 헤어진 여자친구 다시 만나면 똑같은 이유로 다시 헤어집니다. 바람피고 떠난 여친만큼이나 손절이 시급한 베트남과 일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베트남 정부는 이번 사태가 심각해짐에 따라 급하게 한국 정부의 도움을 요청하며 방역 장비와 의료용품, 심지어 현찰까지 받아갔습니다. 근데 어처구니 없게도 베트남 국민들은 한국산 불매운동을 벌이며 대한민국 국민들의 뒤통수를 얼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베트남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런 그림들이 돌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한국 국기와 베트남 국기를 달고 있는 생명체들이 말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한국이 자꾸 까불면 삼성 같은 대기업에서 투자 안 해줄 거야 라는 반협박을 하고 있고, 베트남은 그냥 베트남에서 나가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두 여성과 고양이의 합성사진을 보면 삼성이 울부짖으며 베트남을 향해 호소하고 있고, 베트남 국기를 단 고양이는 노키아, 소니, 화웨이 등 일본과 중국의 브랜드가 있으니 삼성 따위 하나 나간다고 아무 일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에 한술 더 떠 한국산 제품을 불매할 것이다. 그 중에서도 삼성은 절대 안 살 것이라는 한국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채로운 점은 불매운동에서 그치지 않고 아예 삼성은 베트남에서 나가라며 퇴출운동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삼성은 대체 무슨 큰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베트남 퇴출운동까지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삼성은 죄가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베트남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베트남 전체 수출 35%를 차지하며 경제에 기여했고, 베트남 GDP 28%를 차지하며 가난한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한 것입니다. 작년 11월까지만 해도 베트남 중부 꽝남성 타코 자동차 공장에서 열린 한국 베트남 투자기술 협력 포럼에서 응우옌 수원푹 베트남 총리는 삼성전자 스마트폰 같은 자랑스러운 제품을 또 베트남에서 만들어주기를 고대합니다.
한국 기업가 여러분, 베트남에 와서 4차 산업혁명 제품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주세요 라며 적극적으로 한국 기업들을 유치했습니다. 베트남 총리의 축사를 통해 베트남 경제에서 삼성전자 등 한국 기업들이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 경제에서 한국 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상하는 것 그 이상입니다. 실제로 베트남은 한국의 공적개발 원조 대상 1위 국가이자 외국인 직접 투자 1위 국가입니다. 한국이 1992년 수교를 맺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 진출한 기업 중 베트남 경제성장에 가장 큰 공로를 세운 곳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베트남은 베트남 전체 수출의 35% 이상, 베트남 GDP의 28%를 차지할 만큼 독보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베트남 생산법인 4곳 중에 지난해 거둔 총 매출은 660억 달러 77조를 넘습니다. 삼성이 베트남에서 직접 고용하는 인원만 무려 14만 5천 명에 이릅니다. 베트남 총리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잇따라 연쇄회동을 가지는 것도 베트남에서 삼성이 차지하는 어마어마한 비중을 잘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베트남이 수출 품목 1차 산업이 발달한 전형적인 후진국이었지만 삼성으로 인해 휴대전화와 전자제품 생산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경제 발전시켜준 것이 죄라면 삼성은 무기징역감입니다. 아 맞다. 삼성전자의 죄는 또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일어나자 삼성은 베트남의 방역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베트남 측에 100억 동 약 5억 2천만 원을 기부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베트남 보건소의 방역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자사의 최신형 스마트폰과 대형 TV, 디스플레이 등을 제공한 죄도 추가되었습니다. 삼성이 이렇게 베트남을 너무도 많이 사랑한 죄를 지은 탓일까요? 베트남은 한국을 버리고 일본으로 노선을 완벽하게 갈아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베트남 IT 업체인 FPT가 일본 정부 및 지역 재계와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일본 경제단체 연합회인 게이단렌에 합류했습니다. 지난 1946년 설립되어 일본 재계의 목소리를 강력히 대변해온 게이단렌은 토요타, 스미토모, 도시바, 페이스북 등의 기술 대기업을 비롯해 신생기업과 유명 제조기업을 망라한 1400개 회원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FPT는 베트남 IT 기업으로는 최초로 게이단렌에 합류했습니다. 에이, 페페TV야, 게이단렌인지 뭔지 그거 들어갈 수 있지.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러냐, 쪼잔하게. 네? 제가 쪼잔하다고요?
게이단렌이 어떤 곳인지 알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일본 상공회의소, 경제동우회와 함께 경제단체 3대장 가운데 하나인 게이단렌 회장은 재계 총리라고도 불립니다. 일본 소속기업으로는 미쯔비시 중공업, 히타치를 비롯해서 웬갓 전범기업들이 소속되어 있는 단체입니다. 근데 이 게이단렌이라는 단체 어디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작년에 대한민국에서 제안한 강제징용 해법에 대해 그렇게 될 일은 절대 없다고 한 단체입니다. 작년 한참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비롯해서 한일 갈등이 한창 고조되었을 당시 대한민국 측에서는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한국 측에서는 1+1 플러스 알파 방식의 해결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이 방안은 기금을 조성해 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위자료를 지급하자는 것입니다. 기금의 재원은 한국과 일본 기업의 자발적 참여로 조성되며 양국 국민의 성금도 포함된다. 여기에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로 설립되었다가 해산된 화해치유재단의 잔액 60억 원도 기금에 포함시키자고 했습니다. 당시 게이단렌 회장이었던 나카니시 회장은 대한민국이 제안한 해법에 대해 국가가 대응해야 할 얘기이며 민간이 돈을 내라고 하는 건 이상한 얘기라고 부정적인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이 나카니시 회장이라는 사람은 히타치 제작소, 다시 말해 전범기업의 회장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지금까지 베트남 먹여 살린 삼성은 불매운동을 넘어 퇴출운동까지 벌이고 있고, 베트남 최대 IT 기업은 이 일본의 전범기업 단체로 기어들어간 것입니다. 기어들어가면서 하는 말 들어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찌영짜빈 FTP 회장은 게이단렌과 베트남 정부 관료들의 회의에 참석하는 영예를 누렸던 FPT가 이제는 게이단렌의 회원사로 합류하게 되어 매우 자랑스럽다며 FPT는 게이단렌 회원사 간 협력을 통해 일본 경제와 사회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 게이단렌 회원사들도 FPT가 일본 시장에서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이를 계기로 양국의 투자 및 교역 협력이 더 용이해지기를 기대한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선구자로서 혁신이 우리가 사는 세계에 어떤 방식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지 지켜볼 생각에 기대가 크다고 했습니다. 전범기업 히타치의 나카니시 회장은 FPT와 같은 글로벌 IT 기업이 게이단렌에 합류해 기쁘게 생각한다며 일본과 베트남의 경제적 관계를 강화할 뿐 아니라 소사이어티 5.0을 실현하고 디지털 transformation 여정을 가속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베트남이랑 일본이랑 짝짝쿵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TV.
여러분 다 들어보니까 이제 제가 처음에 했던 말 이해되시죠? 호의를 가지고 지내던 친구가 저 괴롭히는 일진 밑으로 들어가서 저 욕하면서 빵 셔틀하는 느낌.
제가 살면서 느낀 건데요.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실망스러운 거 보면 박항서 감독님께서 좋은 성적 내주시면서 저도 모르게 베트남에 대한 우호적인 생각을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가 된다는 사실을 잊은 저의 불찰입니다. 앞으로는 에디오피아 빼고 선의로 다른 나라를 대하는 불찰에 대해 좀 더 주의를 기울이겠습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고 계신가요? 나이를 먹어갈수록 행복을 느끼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우리 어렸을 때는 장난감 하나에 초콜릿 하나에 행복해서 어쩔 줄 몰랐는데 지금은 뭘 해도 행복을 느끼기 힘들잖아요. 우리는 초보자처럼 살아야 합니다. 눈을 뜨면 다시 태어난 듯 새로운 날을 맞이해야 하고 오늘을 마지막으로 살 듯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그 어떤 말보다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선택을 하셨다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 집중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렸을 때 느꼈던 감정, 내가 가지고픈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을 때의 기분, 내가 보고 싶은 만화 영화를 보고 있을 때의 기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세상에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당신입니다. 나이를 먹고 책임감이라는 게 생기면서 점점 자기 자신에게 소홀해지는데 하루에 딱 한 번씩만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가지고 싶은 거 이루면서